안녕하세요. 정문일침 황철중 대표입니다. DNF라는 종목을 한번 볼게요. DNF. DNF를 보시면 먼저요. <clears throat> 여기 오른쪽 위에 주봉을 한번 볼게요. 여기 라인을 보게 되면 여기가 2019년, 그죠? 여기 그 다음에 2020년, 여기가 이제 코로나가 터지고 나서 빠질 때, 그죠? 2020년 3월에 이 저가를 확인하고요, 그죠? 그리고 나서 여기를 넘깁니다. 여기를 이렇게 넘기고 지지를 하고 그때부터 이제 저점을 높여가죠. 그리고 파동을 만들면서 위쪽으로 이렇게 추세 상향을 만들죠, 이렇게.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여기를 이탈하면서 이렇게 저항선을 만들고 떨어지잖아요. 그러면 이제 대추세가 이렇게 하향의 흐름을 하나 이렇게 만들어 놨죠. 그런데 이제 지금 이 자리를 가만히 보면 여기서 이렇게 다 만나죠. 다시 이렇게 또 아래쪽에. 그런데 여기가 거래가 많아요. 여기가. 그죠? 그러면 지금 이 자리를 멈춘 게 거래가 제일 많았다는 것은 밑으로 들어가면 이게 매물이 되면서 저항이 될 수가 있잖아요. 근데 여기서 머물러서 머리를 들어주는 형국이라면 일단은 이 추세선까지 올라갈 수 있고, 이걸 넘어가면 한 단계 더 넘어갈 수 있겠죠. 그죠? 여기를 또 못 이기면 떨어질 수 있고요. 이렇게 양쪽으로 열리는데, 자, 요걸 시선을요, 시선을 왼쪽 위에 월봉으로 가볼게요. 월봉을 보게 되면 이 대추세를 이렇게 가로지릅니다. 그죠? 그래서 저항이었던 그 기본적인 이렇게 통과하잖아요. 여기도 한번 이렇게, 그죠? 그런데 여기를 저항을 만들어 놓고 가서 올려놓고 내려오면서 지금 양봉을 만드는 게 지난달, 지지난달, 그리고 이번 달에 이어서 여기를 벗어나진 않아요. 그죠? 그러니까 지금 이 자리가 굉장히 중요한 자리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그죠? 만약에 여기를 깨고 내려간 다음에 쳐져버리면 흐름 자체가 깨지는데, 올려놓고 축에 대한 지지, 그러니까 저항의 베이스가 지지로 바뀌어 놓은 자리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가 중요하다, 이렇게 판단이 듭니다. 자, 그러면 그 시선을 일봉으로 보면 여기가 중요하죠. <clears throat> 이렇게, 그죠? 그러면서 옆으로 깁니다. 계속. 그리고 거래가 많아요, 여기가. 그죠? 그렇다는 얘기는 이 자리가 갖는 의미는 상당히 크다는 거죠. 뭐 지금 당장 아니더라도 얘가 쳐져서 저항이 돼버리면 매물 저항을 이기지 못하고 떨어질 수 있는 케이스가 되겠지만, 만약에 올라가서 안착해서 이 지지 매물로 바뀐다면 이거는 누가 매집했을 가능성이 상당히 커지는 거죠. 그죠? 지금 이 순간에도 매집에 들어간다고 하면 이 흐름을, 그러니까 중요한 포인트는 지금 이런 흐름, 1차적으로, 그 다음에 2차적으로 이런 흐름이 있죠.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서 이쪽으로 들어가기 시작하면 1차적으로 여기 한 18,000원 선, 그죠? 그 다음에 그걸 넘었으면 한 단계 더 갈 수가 있는 그런 모양새를 만들고 있다는 거죠. 그 DNF는 매매를 하든 안 하든 간에 이 부분을 주목해야 될 겁니다. 그죠? 그러면 저는 이 부분을 주목하고 있다가 여기서, 그죠? 여기서 포인트는 여기서 움직이기 시작하면, 지금 보시면 여기 거래도 거의 없잖아요. 그죠? 이제 움직이기 시작을 하면 우상향으로 틀어지기 시작하면 한번 노려볼 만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지금 들어간다면 월봉에서 이 베이스를 깔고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 자리를 이탈하면 대응한다는 생각으로, 그죠? 이 자리 이탈하면 대응하는 생각으로 진입을 해서 이걸 한번 노려볼 만한 그런 모습을 좀 만들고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DNF는 한번 관심 대상으로 가질 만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과거의 흐름을 잠깐 봐볼게요. 과거의 흐름도 일정하게 저점이 높아졌어요. 그죠? 그러다가 이렇게 수렴의 형태를 마치고 나서 올리고 그다음부터 랠리가 좀 나와요. 이렇게, 그죠? 그다음에 끊임없이 저점을 높이면서 이렇게 한 파동을 가잖아요. 이렇게, 그죠? 근데 여기를 보게 되면 이렇게 수렴하는 형태. 근데 저 당시는 수렴보다는 약간 옆으로 기는 형태로 보였겠죠. 그죠? 이렇게. 이렇게 옆으로 기는 형태. 그리고 나서 그걸 마치고 나서 머리를 들이니까 그다음부터 랠리가 좀 나오죠. 그죠? 지금도 아마 그런 형태가 아닐까. 이런 형태. 그래서 이렇게 들기 시작하면 한번 가지 않을까. 항상요, 앞만 보고 매매할 수는 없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생각해야 될 게 뭐냐면 뒤로 빠져버리면 대응에 대한 생각을 동시에 하는 거죠. 우리가 가격 분석을 하는 이유도 바로 대응을 하기 위한 거잖아요. 그래서 1차적인 관문까지는 거기가 이제 17,000원에서 18,000원까지, 그 다음에 거기를 넘어가게 되면 안착하면 한 단계 더 도약할 수 있는. 그러면 기본적으로 주봉을 보더라도 여기 2만원 선에서 17,000원, 18,000원 선, 이 부분이 있다는 거죠. 그죠? 여기 넘어서면 한 단계 더 이렇게 펼쳐질 수 있는 공간이 생기죠. 어쨌든 DNF는 지금 이 자리가 옆으로 기면서 매집의 흔적도 보이고, 그죠? 올라가려고 하는 그런 모양을 갖추기 때문에 지속적 관심의 대상이 될 수 있는 그런 위치인 것 같습니다. 항상요, 앞과 뒤를 동시에 생각하고, 요거를 다시 한번 일봉에서 좀 당겨 볼게요. 이렇게, 그죠? 이렇게 당겨 보면 1차적으로 지금 이렇게 약간씩 넘어가려고 하죠. 그 다음에 2차적으로 보게 되면 저점을 높여가요. 이렇게, 그죠? 저점을 높여간다는 것은 올라보려고 지금 노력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잖아요. 그죠? 그리고 이 자연스러운 흐름을 지금 베끼려고 하고요. 그래서 올라갔다 지지하고 올라갔다 지지를 하는데 여기가 보시면 어때요? 좀 전에 아까 월봉에 봤던 이 추세선의 연장이라는 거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의미가 크다는 거죠. 그래서 돌기 시작을 하면, 이 구역으로 들어가기 시작하면 의미가 꽤 커지겠죠. 그죠? 근데 DNF는 지속적 관심 대상이 될 수 있는 그런 위치고, 모양새니까 이런 거 한번 주목해 보시고요.
만약에 이 종목을 매매하다가 잘못하면 이 저점을 이탈하면 안 되겠죠. 그죠? 저점 이탈하면 거래가 많았던 이 구역에서 매물이 될 수 있으니까 만약 이렇게 되면 대응을 해야 되겠죠. 그죠? 그러니까 이 구역은 짧은 대응이 가능하죠. 짧은 리스크를 관리할 수 있는 구역이 되고 펼쳐질 수 있는 공간은 넓죠. 그러니까 손익비를 계산했을 때는 효율성 있는 그런 위치이면서 파동을 만들어가면 의미가 커지겠죠. 디엔에프 지속적 관심 가지고요. 한번 봐보시기 바랍니다. 정문일침 황철중 대표였고요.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하셔서 매매하시는데 도움이 되는 방송이 됐으면 좋겠습니다.